할머니가 이거 두 개 잡았어요.
어, 할머니 드려봐. 어머, 있네.
내 눈에 에메랄드로 자꾸 보여.
저후에 가면 많아요.
야, 울렁울렁 하지 마. 안 보여. 도망가버렸어.
이거 안 보이.
나 아니야.
오, 하지 마.
할머니네.
하지 말란 게.
어, 한 개 찾았어.
와, 잡았다.
이한테 못 다 버렸다. <laughs> 물에 주저앉아. 너 빨간 먹고 가야 돼.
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다섯 마리. 싶어요. 아! 야! <laughs> 할머니 옷 버리면 안 돼. <laughs> 알았지? 어, 니네들은 좋게라.
하나님, 우리 손 찬송 드리오. 찬송하여 찬송하세. 찬송송 웃어나도다.